자, 오늘 경기 롯데가, 어, 기아에게 승리하면서 기아에게 당했던 사 연패를 일단 끊어냈습니다.
네네.
어, 윌커슨 선수가 육 이닝 무실점, 어, 두 경기 연속으로 지금 실점 없는 경기를 해주고 있어요.
대단한 피칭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지난 경기에서는 윌커슨 선수가 노히트 노런을 했어요. 칠 회까지. 뭐 혼자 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칠 회까지 아무튼 뭐 노히트 경기를 했고, 그렇지만 오늘 기아 선수들이 윌커슨 선수에 대한 구질이나 이걸 연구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기아 선수의 안타를 또 많이 쳤어요. 이렇게 앞으로의 어, 윌커슨 선수가 선발로 나간다 그러면 다른 팀들도 연구를 더 많이 하고 들어올 거라고 보여지거든요. 어, 오늘도 뭐 마치 잡는 그런 피칭으로 아주 훌륭한 피칭을 윌커슨 선수가 했습니다.
네. 어, 타격에서는 일곱 점을 뽑았는데 일단 안치홍 선수가 일 회 선제 솔로포 날려줬고, 어, 정훈 선수가 이 회 솔로 홈런 때렸어요.
음.
그리고 나서 이제 육 회에 아, 상대 실책과 아, 롯데 선수들이 또, 어, 대안타를 연속 안타 때려내면서 석점을 만들었고, 어, 그러면서 이제 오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좀 초반에 기선제압을 했습니다.
네. 소원의 형들이 참 어제 늦게까지 시합을 하고 서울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하기가 굉장히 선수들이 좀 몸이 무겁고 힘들었을 겁니다. 근데 오늘 형들이 큰 일을 해줬습니다. 일 회에 또 홈런이 나오고 이 회에 정훈 선수의 홈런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기선제압을 완전히 했기 때문에, 사실 기아는 어제 시합을 안 했기 때문에요. 굉장히 편한 마음에 선수들이 컨디션 좋은 상태에서 시합을 했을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치홍 선수나 정훈 선수의 두 방의 홈런이 선수들의 피로를 싹 가시는, 아주 가시게 하는 그런 홈런이 됐고, 그 다음에 윌커, 윌커슨 선수가 너무너무 잘 던졌어요.
음.
그래서 오늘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들을 만큼 잘 던졌기 때문에 어, 운도 좀 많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안타도 많이 쳤지만 그 많은 안타 중에는 운이 또 많이 작용을 했습니다.
네. 네. 특히 안치홍 선수는, 어, 세 타석에서 홈런 이 루타 단타 때리면서, 어, 삼 루타만 더 치면 사이클링 히트가 될 뻔했는데 일단은 그러지 못했지만 네 번 출루했고 볼넷까지. 에, 정훈 선수가 홈런 하나 볼넷 두 개인데 수비에서 맹활약을 해줬어요 오늘.
오늘 뭐 도루도 하고 공수주에서 정훈 선수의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죠. 어, 오늘 뭐 정훈 선수의 수비가 정말 좋은 빛나는 그런 날이었다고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고참 선수들이 활약을 해주고 선수를 끌어가야 됩니다. 후배 선수도 끌어가야지, 그렇지 않으면 팀이 바로 서지 못하거든요. 오늘은 뭐 전준우 선수도 이 루타가 하나 있었고요. 정훈 선수, 안치홍 선수 오늘 다 맹타를 쳤습니다.
음, 네. 그리고 뭐 김민석 선수도 멀티히트, 뭐 물론 행운이 있었습니다만 또 손성빈 선수가 삼 안타 경기하면서 이 타점.
그렇죠. 음. 그러니까 행운이 좀 많이 따랐어요. <laughs> 그리고 손성빈 선수가 포수가 안타를 치고 타점을 올리잖아요.
네.
그럼 그날의 이 볼 배합이 상당히 좋아집니다.
네.
근데 오늘 뭐 경기 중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손성빈 선수의 볼 배합이 오늘 너무너무 좋았어요.
네.
어, 구드럼 선수가 오늘도 삼 번에 이제 중심 타선에 배치가 됐는데 중심 타선에 과연 들어와야 하는 현재 컨디션인가라는 거에는 사실 좀 의문은 있습니다.
그러니까 뭐 저희들이 그, 그런 문제는 정말 선수 기용 문제는 감독의 고유 권한이라 자꾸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, 타순을 보면 윤동희 선수가 일 번 타자로 나온 것도 좀 어느 의아스럽긴 했어요. 왜 그러냐면 지난 경기에서 뭐 파노니 선수의 공을 잘 쳤다고 그러면 이해가 가는데, 지난 경기에서 그 윤동희 선수가 안타를 못 쳤어요. 잘 못 쳤거든요. 근데 이제 일 번 타자로 시킨 건 출루율이 좋고 최근에 타율이 좋기 때문에 윤동희 선수가 일 번 타자를 나온 게 아닌가. 그리고 왼손 투수이기 때문에 파노니가요, 어, 안권수 선수나 김민석 선수가 왼손 타자라 일 번 타자 시키기가 좀 마땅치 않았다. 그래서 윤동희 선수가 일 번 타자로 나온 것 같은데, 일 번 타자 윤동희도 좀 의아스러웠고, 또 특히 삼 번 타자의 어, 구드럼 선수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뭐 구드럼 선수가 굉장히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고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그렇지 않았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그 타순에 들어갔다. 물론 뭐 그 뒤에 밑에 타순에 정훈 선수가 있었고, 뭐 이정후 선수 같은 경우는 이해가 갑니다. 뭐 최근에 공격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. 근데 정훈 선수나 전준우 선수가 그 밑에 있다는 거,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는 타순이었는데, 아무튼 뭐 이겼으니까 됐습니다. 예.
최준용 선수가, 어, 오늘도 아웃카운트 네 개를 중요한 상황에서 잡아줬고 최근에 정말 좋은 피칭 보여주고 있거든요.
아, 예, 예.
어쨌든, 어, 공, 수, 주 그리고 선발, 불펜, 어, 모두 다 좀 컨디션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고, 어, 기아에게는 저희가 좀, 아, 많이 내줬으니까 되갚아줘야 될 것 같아요.
많이, 많이 받아와야죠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 좋습니다.